짧은 복도를 지나 왼편으로 보시면 욕실이 자리해 있는데요. 욕조 옆면과 개수대 하부, 슬라이딩형 수납장들로 공간 활용이 잘 되어 수납력이 높은 장소예요. 맞은편에는 첫 번째 침실이 마주하고 있어요. 침실 안에는 내부 구성이 잘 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의류 등을 수납하기 편하고 창밖으로는 단지와 수영 강변뷰를 가지고 있답니다. 침실을 나오시면 주방과 거실이 자리해 있어요. 거실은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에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 창밖으로 앞서 보신 단지 view를 볼 수 있어요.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의 싱크대가 설치되었고 냉장고 자리와 선반이 있는 세미 빌트인장이 주방 입구에 자리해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에 더해 많은 공간을 가진 싱크대 상부와 하부장이 있어 식기류와 주방용품들을 보관하기 좋아요. 아일랜드 식탁 위로 인덕션이 설치되어 전골 같은 요리를 하기 편하며 가스렌지와 멀티오븐 등 주방 가전들을 사용하여 편리하게 요리할 수 있어요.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자리해 세탁기 등을 설치하여 이용하기 좋답니다. 두 번째 침실도 살펴볼게요. 쾌적한 공간의 두 번째 침실의 모습이며 인테리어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창밖으로는 탁 트인 city view를 볼 수 있어요.
침실 한켠에는 비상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맞은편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채광이 깊숙이 들어오는 모습의 침실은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구조의 공간으로 꾸며져 있어요. 테라스에는 최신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었고 창밖으로 센텀시티가 보인답니다. 한켠에는 에어컨 실외기실 공간이 따로 마련된 모습이에요. 침실 내부에 있는 파우더룸 공간에는 넓은 거울이 있는 예쁜 화장대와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 맞은편에는 팬트리 공간이 자리해 있어요. 오른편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이 있어 큰 동선 이동이 필요 없답니다. 이상 센텀비스타동원2차 84 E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센텀비스타동원 대표 부동산 황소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1-755-6003번으로 연락주세요.